안녕하십니까. 북한의 김정은 정권이 노동신문 정론을 통해서 북한 정권의 붕괴를 거론한 이런 엄청난 소식을 여러분께 말씀해 올리겠습니다. 노동신문의 정론은 북한의 노동신문의 최고 주필들만 쓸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고, 이 정론은 북한의 김씨 지도자가 확인한 다음에 지도자의 오케이 사인이 나야 이 정론으로 신문에 실릴 수가 있습니다. 노동신문의 방성화라고 하는 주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북한의 노동신문에서 가장 권위 있고 필력이 뛰어난 이 방성화가 이제 정론을 실었는데, 이 내용이 굉장히 충격적이고 우리가 앞에서 볼 수 없었던 여러 가지 사건들이 한꺼번에 지금 나오게 되는 이제 그런 정론을 노동신문에 실었습니다. 노동신문에 실린 이 정론의 문장을 보게 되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평양과 농촌의 차이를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되는 엄중한 상황에 놓여 있다. 그러니까 이제 도시와 농촌 간의 빈부격차, 특히 평양과 지방의 빈부격차가 너무나 나기 때문에 이걸 해소하지 않으면 더 이상 평양 정권을 믿을 수 없는, 평양 정권을 반대할 수밖에 없는 전체 북한 주민의 민심을 이제 한마디로 표현했습니다. 평양과 농촌의 차이를 극복하지 않으면 문제가 있다. 두 번째는 뭐냐면 모진 시련이라고 하는 아주 극단적인 단어를 노동신문에 실었습니다. 김정은이 코로나 팬데믹 기간에 당 창건 기념일 때 나와가지고 인민들의 고통을 운운하면서 눈물을 흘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도 북한 인민들이 얼마나 힘든지 김정은의 입으로 표현이 됐고, 그 인민들을 달래는 마음으로 눈물 쇼를 벌린 거죠. 그게 진심이라면 김정은이가 미사일을 쏘대는 게 아니라 인민들을 굶어 죽지 않기 위해서 식량을 구입하거나 뭐 휘발유나 디젤유나 뭐 이런 그 연료를 구입하거나 뭐 이런 것들을 해가지고 북한 인민들에게 이 추운 겨울날에 전기를 대주고 먹는 것을 굶지 않게끔 해주는 게 우선돼야 되는데, 말은 그렇게 하면서 지금까지 지금 쏘아대는 미사일이 몇 개입니까 도대체 지금. 모진 시련, 그리고 최악의 난관이 조성돼 있다. 그리고 엄혹한 도전이 가로막고 있다. 중요한 게 이겁니다. 제국주의 오용 사가들이, 오용 사가들이 우리 공화국이 붕괴되고 있다는 그런 이제 말도 하고 있다는 건데, 이거를 부정도 안 하고 긍정도 안 했습니다. 그렇게 이제 소개를 한 거죠. 제국주의 오용 사가들이 우리 공화국의 붕괴를 이제 얘기를 하고 있다. 공식적으로 강한 비난이 아니고 이렇게 소개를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이례적인 그런 겁니다. 그리고 이제 솔직히 털어놓는데, 군사정찰 위성을 김정은이가 만드는 과정에 정말 어려웠다는 것을 스스로 이제 발표합니다. 일 년 동안 두 번의 실패와 한 번의 성공으로 마무리가 되는데, 그걸 김정은이가 일도 안 하고 다른 국가 업무 다 내팽개치고 국가우주센터를 찾아가지고 이 정찰 위성을 쏘아 올리는데 허구한 날 시간을 보냈습니다. 근데 두 번 실패해가지고 망신당하고 막판에 러시아 기술진이 들어와가지고 그걸 기술 이전을 해가지고 성공을 시켰는데, 그 다음부터는 러시아가 돈을 주지 않으면 이거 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김정은이가 표현한 겁니다. 죽기 아니면 살기, 죽기 아니면 살기, 죽거나 살거나 둘 중에 하나밖에 선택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런 각오로 군사 정찰 위성을 만들었다. 그러니까 인민들을 굶겨 죽이면서 인민들에게 가야 될 막대한 자금을 여기에 쏟아 부으면서 죽기 아니면 살기. 누가 죽고 누구 삽니까? 군사 정찰 위성이 지금 당장 필요한 게 아닙니다. 지금 대한민국과 미국이 북한을 침략한 것도 아니고 북한이 대한민국을 침략할 게 아니라면 군사 정찰 위성이 지금 당장 필요한 게 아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북한 주민의 민생이 아니겠습니까? 작년 이월 달에 개성시에 대규모의 아사 사태가 발생해가지고 북한 전역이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똑같은, 그러니까 일 년이 지났는데 코로나 팬데믹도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 똑같이 지금 이런 그 개성시를 포함해서 북한의 주요 도시에 대량 아사의 조짐이 지금 보이고 있는 겁니다. 대량 아사. 그러면 이번에 만약 대량 아사가 와가지고 인민들이 때려 죽게 되게 되면 과거처럼 무능하게 그냥 죽기만 하고 있을 만한 북한 인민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제는 죽을 땐 죽더라도 뭔가 보복을 하거나 뭔가 끽소리라도 내가지고 김정은 정권에게 대항을 하겠다는 게 지금 북한 전체 인민들의 마음이기 때문에 이걸 지금 방성화가 노동신문 정론을 통해서 그대로 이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김정은이가 말만 눈물 흘리고 말만 민생 얘기를 하고 있는데 실제로 이거, 이거 차량 보십시오. 이천십팔 년도에 평양 태백산호 이 공장에다가 김정은이 이백 대의 발사체를 준비하라고 했다고 합니다. 이백 대. 이 거지 같은 국가에서 엄청난 발사체 이백 대를 중국의 어떤 회사와 합작해가지고 이걸 하려면 얼마나 많은 돈이 들어가야 하겠습니까? 이 발사체를 만드는데 사천만 달러가 들어갔다고 하는데 인건비까지 포함하게 되면 거의 뭐 일억 달러 이상이 들어간 거 아니겠습니까? 그 돈이면 북한에 병원 하나 세우고 북한 인민 살릴 수 있는 약을 사오고 식량 사오고 밀가루 사오고 얼마나 할 게 많습니까? 김정은이 이 무능한 이 자가 북한의 인민들을 살릴 생각은 안 하고 자기 한 몸뚱이, 자기 일가를 보호하기 위한 쓸데없는 무기들을 만드는데 온갖 정력을 쏟아부으면서 여기에 국가 자금을 다 탕진하고 있기 때문에 북한 인민들이 더 이상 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북한 내부에 엄청난 위험한 이 신호들을 노동신문이 오죽했으면 정론을 통해서 칼럼을 썼겠냐. 이건 북한의 팩트니까, 북한 정론에 나온 거니까 더 이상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지 않습니까? 김정은 정권이 직면한 최악의 위기가 이미 눈앞에 왔고 전국적으로 대규모의 아사 사태가 벌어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북한 정권의 변화 가능성에 대해서 우리가 면밀하게 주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